여러분 안녕하십니까? KBS 9시 경남뉴스입니다. 경남의 주력 산업인 방산과 항공우주를 중심으로 수출 호조세를 보이고 있는데도 소비는 좀처럼 살아나지 않고 있습니다. 대기업들이 전문 인력을 수도권에서 뽑는 데다 중소기업의 낙수 효과가 미미하면서 기업의 성과가 지역의 근로소득으로 이어지지 않고 있기 때문입니다. 조미령 기자가 보도합니다.
2014년 판교에 이어 2년 전 부산에 문을 연 삼성중공업 연구개발센터. 경남의 인력 120여 명이 투입됐습니다. 한화오션도 2016년 경기 시흥 연구개발센터에 이어 지난 5월 부산의 엔지니어링 센터를 열어 거제 인력 150여 명이 자리를 옮겼습니다. 조선업 활황에도 지역 경기가 좋아졌다는 체감이 더딘 이유입니다.
부산이나 수도권으로 빼다 보니 조선소가 활황인데도 불구하고 지역 경제는 아직까지 전혀 활성화 측면에서는 이루어지지 않고 있다.
전국 수출에서 경남의 비중은 2022년 5.3%에서 2024년 6.8%로 2년 연속 올랐고 자동차, 항공우주, 방산을 중심으로 수출액이 크게 늘었습니다. 하지만 이 기간 소비 증가폭은 과거 대비 크게 줄었습니다. 수출 증가가 기업 성과를 개선해 임금과 고용을 늘리고 근로소득을 높여 소비를 증가시키는 효과가 약화된 겁니다. 원인은 뭘까? 연구개발 인력 수요가 늘었지만 부산과 수도권 채용을 확대하면서 지역 내 고용이 주춤한 탓입니다. 실제 경남의 주력 산업 사업장에서 석사 이상 근로자 수는 2012년부터 2019년까지 평균 3만 2천 명에서 2023년 1만 7천 명으로, 이공계 전문 인력 비중도 2019년 4.7%에서 지난해 3.8%로 줄었습니다.
R&D 등 고임금 일자리 같은 부분이 그 수요는 늘었는데 도내에서 채용이 안 이루어지고 외국인이나 이제 비정규직 근로자 위주로 고용이 늘면서 그 근로소득 증가가 좀 제약된 부분이 있습니다.
전문가들은 유지보수 운영산업 등 고임금 일자리 창출과 대기업과 중소기업의 기술 교류, 외국인 소비 촉진을 위한 정책 마련이 시급하다고 조언합니다. KBS 뉴스 조미령입니다.
자신의 땅에 용도를 바꿔 개발을 요구한 창원시 의원의 시정질의 논란. 그런데 이게 끝이 아니었습니다. 또 다른 창원시 의원은 시내버스 업체에 대한 지원을 여러 차례 요구했는데 알고 보니 이 업체 대표는 해당 시의원의 아들이었습니다. 이대완 기자가 보도합니다.
국민의힘 박선혜 창원시 의원이 시청 담당 부서에 보낸 서면 질의서입니다. 전체 17개 가운데 13개, 대부분이 버스회사 관련 질의입니다. 회사의 전기버스 충전기 설치 비용을 지원하지 않으면 역차별이라고 생각한다거나 버스노조 통상임금 소송에 대해 창원시가 개입하지 않는 이유를 묻는 등 형식은 질의지만 사실상 시 지원을 촉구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시청 간부 공무원이 박 의원을 따로 만난 뒤 실제 시정 질의는 하지 않았습니다.
창원시 입장에서 이런 이야기 들으면 부담스러우시겠어요.
부담이 굉장히 됩니다. 근거가 없고 또 금액이 너무 크고 이렇다 보니까 참 방안이 없어서.
박 의원이 시내버스 업체 지원을 요구하는 이유는 뭘까? 연 매출 200억 원 안팎, 창원의 한 시내버스 업체입니다. 이 회사 대표가 박 의원의 아들입니다. 재선인 박 의원 역시 2023년까지 이 회사 사내이사로 겸직했습니다. 2022년 시행된 이해충돌 방지법은 의원이 직계 가족 회사의 이익이 걸린 질의를 하지 못하도록 하고 있습니다.
일종의 정치적 압박으로서 자신의 가족의 경제적 이익을 도모하기 위한 그러한 행위와 결코 무관하지는 않기 때문에 뭔가 이분도 공인으로서는 적절하지 못한 행위를 하고 있다.
이에 대해 박 의원은 KBS에 아들 버스회사는 최근 법원 회생 절차를 받고 있어서 사실상 가족회사라고 볼 수 없다고 주장했습니다. 또 시청 관계 공무원을 부른 게 아니라 알아서 찾아왔다며 이해충돌 소지는 없다고 밝혔습니다. 준공영제를 시행하는 창원시가 박 의원의 아들 회사에 지원한 금액은 각종 보조금을 제외하고 운행 손실 지원금만 지난해 113억 원에 달합니다. KBS 뉴스 이대현입니다.
경남은 내일까지 남해안과 지리산 부근을 중심으로 강한 비가 내리겠습니다. 내일까지 예상 강수량은 10에서 60mm, 많은 곳은 80mm 이상이며 특히 밤사이 돌풍과 벼락을 동반한 시간당 30mm 안팎의 강한 호우가 집중될 수 있어 주의가 필요합니다. 9월 9일 오늘은 장기 기증의 날입니다. 한 사람의 장기 기증으로 9명의 생명을 구할 수 있다는 의미인데요. 뇌사에 빠졌던 한 거제시 소속 30대 공무원이 3명에게 새 생명을 선물한 사실이 뒤늦게 알려졌습니다. 김효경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지난달 7일 오후 거제시 치매안심센터에서 일하다 갑자기 쓰러진 36살 우승현 주무관. 급하게 병원으로 옮겨졌지만 뇌사 상태에 빠졌습니다.
우 주무관을 돌보던 가족은 뜻밖의 소식을 들었습니다. 우 주무관이 앞서 장기기증 신청을 했다는 이야기. 쉽지 않았지만 가족들은 우 주무관의 뜻을 받아들였습니다.
동생이 신청한 장기 기증이 마치 동생의 마지막 유언 같기도 해서 동생의 뜻대로 해주는 게 맞다라고 생각이 들어서.
임상병리사로 일하다 2022년 의료기술직으로 보건의료인의 소명을 이어오던 우승현 주무관. 코로나 때 보건소에서 일했고 최근 치매 안심센터로 일터를 옮겨 치매 환자를 지원하는 업무를 하면서도 힘들지만 보람되다라는 말을 아끼지 않았습니다. 갑작스런 우주무관 소식에 동료들은 놀람을 감추지 못하면서도 우주무관의 뜻을 기렸습니다.
손해보는 일이 있더라도 다른 사람들 우선시해주고 그런 성격의 친구였습니다. 마지막까지 장기 기증도 하고 좋은 일하고 갔으니까 지금은 또 편하게 잘 있지 않을까.
지난해 뇌사 장기 기증자는 397명. 장기 기증에 대한 관심이 커지기 시작한 2012년 이후 처음으로 400명 아래로 떨어졌습니다. 하지만 같은 해 장기 이식 대기자는 5만 4천여 명으로 해마다 늘고 있습니다. 이웃을 위한 마지막 나눔으로 우 주무관은 3명에게 새 삶을 안겨주고 우리 곁을 떠났습니다.
너는 이 세상에 없지만 다른 분들을 통해서 너가 함께 있다고 생각해. 사랑해.
KBS 뉴스 김효경입니다.
창원 상공회의소가 광역형 비자 시범 사업을 전담하는 경남 비자지원센터를 열었습니다. 센터는 비자 발급 상담과 외국 전문 기술 인력 수급, 체류자 정주 프로그램 지원 등 서비스를 제공합니다. 경남은 올해 제조업과 조선업에 필요한 외국인 전문 기술 인력을 공급하는 광역형 비자 시범사업 대상으로 선정됐습니다. 경상남도의회가 오늘 본회의에서 사천공항의 국제공항 승격을 정부의 7차 공항개발 종합계획에 반영할 것을 촉구하는 성명을 발표했습니다. 도의회는 성명에서 사천공항의 국제공항 승격은 우주항공산업 경쟁력 확보를 위한 필수 요건이자 국가 균형 발전을 위한 핵심 기반이라고 밝혔습니다. 박종규 진주시 의원이 오늘 임시회 5분 발언에서 극한호우 피해 예방을 위해 남강 본류 준설을 제안했습니다. 박종규 시의원은 남강댐의 치수 능력을 높이는 것은 현실적으로 어렵다며 남강 본류 준설로 지류의 부담을 줄이는 것이 현실적인 대안이라고 주장했습니다. 또 생태계에 미칠 영향에 대해서는 친환경 공법의 준설 방안이 제시되고 있다고 설명했습니다.
진주의 한 중학교에서 최근 점심 급식 이후 학생 10여 명이 설사와 발열, 구토 증세를 보여 보건당국이 역학조사에 나섰습니다. 병원에 입원한 학생 일부에게서 식중독 원인인 살모넬라균이 검출됐다고 진주시는 밝혔습니다. 지금까지 경남 소식이었습니다.